독거밀집사의 운동 이야기. 송송공주 송이가 빨리 팔굽혀펴기 하라고 한다. 빨리 팔굽혀펴기 하자요. 이제 또 하루가 또 시작돼서 팔굽혀펴기를 해야 되는 시간인데, 잠깐만요. 뭐가 뿌였네. 어, 잠깐만, 뿌였네. 잠깐만요. 카메라 한번 싹 닦았습니다. 어, 렌즈를 항상 잘 닦아야 된다. 손이 한번 데어버리면은 뿌옇게 됩니다. 어, 옛날에는 그걸 몰라갖고 렌즈 닦는 걸 몰랐는데 이제는 압니다. <clears throat> 어, 또 우리 빠라빠라 밤이가 또 나왔습니다. 빠라빠라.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또 나왔어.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어, 박스 안에서 자다가 나왔어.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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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딱 잡아갖고 할란다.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손으로 딱 잡았어. 도망 못 가게 딱 잡았어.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어, 손으로 딱 잡아서 핥았어. 어, 오늘은 팔굽혀펴기를 씌워줄, 어, 못하겠습니다. 지금 여기하고 오른쪽 여기도 약간 뭔가 무리가, 예, 왔는 듯한 느낌이 있고, 자고 일어나니까 가슴도 약간 아프니까, 어, 이럴 때는 하루, 하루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팔굽혀펴기. 어, 이렇게 들면은, 어, 조금 아파요. 살짝 살짝. 어, 뭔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팔굽혀펴기는 오늘 생략하고 하루 쉬어주고, 어, 크록하만, 크록하만 하고, 어, 오늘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빨리 끝내겠습니다. 자, 크록하 하기 전에 이렇게 좀 걸어갖고 준비 운동을 조금 해줍니다. 어, 항상 부상 조심, 뭔가가 조금 아프다, 고통이 있다, 약간 이상하다, 어, 이러면은, 어, 그날은 하루 그 부위를 쉬어줘야 됩니다. 하루나 이틀이나. 어, 부상을 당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요새 이거 열아홉 개 하면서, 어, 뭔가 좀 무리가 좀 가기는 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들면은, 어, 살짝 살짝 아픈 게, 원래 왼쪽 어깨는 아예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 살짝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어, 그래가 오른쪽 어깨는 한 번씩 가다가 아프긴 했는데, 어, 그래 오늘 하루 쉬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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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어, 하나, 둘, 하나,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또 준비 운동을 또 살짝 해줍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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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제 준비 운동을 좀 했다 싶으면은 여기서 속도를 살짝만 올려줍니다. 무리가 하지 않게, 무리하지 않게 속도를 살짝만 올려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빠라빠라 밤에 한번 만져주고, 빠라빠라, 아이고 그렇게 좋아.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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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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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꼬리 만져달랍니다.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laughs> 떨어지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빠라빠라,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이렇게 꼬리를 자꾸 들어주노. 꼬리 만치라고, 꼬리 만치라고 꼬리를 들어줍니다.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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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빠라빠라. 응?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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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빠라빠라. 희한한 고양이네 이거. 응? 어째 레파토리가 똑같노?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 또 한 바퀴 돌겠지? 또 꼬리 또 꼬리 또 대줍니다. 그럼 꼬리 만져주고, 또 이제 한 바퀴 또 돌아요. 또 이제 빠라빠라 또 돌지. 또 돌고 손 한 번 더 갖다 대고 머리 한 만져주면 또 이제 한 바퀴 돌아야지. 또 한 바퀴 돌아야지. 또 돌고, 자 돌고. 아이고 우리 빠라빠라. 희한한 고양이네. 또 돌아라. 자 돌고. 아이고 아이고 희한한 고양이네. 음, 희한한 고양이네. 밤에 떨가 보겠습니다. 또 한 바퀴 돌고, 아이고 또 만져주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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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라. 자 돌아라. 돌아야지. 돌고. 어, 희한한 고양이네 이거.
자, 이제 크록하고 심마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어, 처음에 살살 살살 스텝만 맞는다 생각하고 살살 해줍니다. 이렇게 살살 해주다가 어, 항상 이 발목, 혹시 발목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그만해야 됩니다. 이게 발목 인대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은 항상 부상 조심, 몸을 서서히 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살살 힘을 살살 줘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가자. 하나, 둘, 가자. 하나, 둘, 가자. 하나, 둘. 이제 조금씩 이제 해줍니다. 무릎도 좀 올려주고 갑니다. 조금 동작을 크게 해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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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여기까지. 아유, 마무리 운동 살짝 걸어줍니다. 아유, 아이고. 또 다섯 시. 아유, 또 편집해야 되네. 잠깐만 쉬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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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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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다 했다. 아이고. 아, 팔굽혀펴기 하루 쉬어주니까, 하루 쉬니까 확실히 운동이 좀, 어, 좋습니다. 너무 하기 싫어가, 너무 하기 싫었는데 아프니까 못하네요. 어. 아이고. 내일 되면 또 해야죠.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를 살아보겠습니다. 오늘 잠을 약간 푹 잤나? 어. 아, 참, 잠이 안 와가 초반에 좀 고생했다. 잠이 와갖고 방송 껐는데, 들어가가 누우니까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한, 한두 시간 뒤척이다가 어떻게 잠드는 것 같은데, 어, 아, 코인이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자, 술, 담배 끊고 이제 운동해가 건강을 챙깁시다. 우리 송이 조례가 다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이렇게, 어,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